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톱과 끌을 가지고 지금 사계 맞춤으로 테이블을 만들고 있습니다. 완전 수동이죠. 기둥폭 60mm에 맞게끔 이렇게 홈을 파고 반통 맞춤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44.5mm를 반 따줘야 됩니다. 44.5mm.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반통 맞춤으로 해서 지금 다리를 만들어, 이렇게 테이블 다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다리가 60mm이기 때문에 여기에 딱 끼야 되겠죠. 60mm로 해서 여기다 또 반턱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44.5mm를 따주면 이런 식이 됩니다. 그래서 내 귀퉁이를 맞춰서 다리를 만들고, 그리고 틀을 만드는 과정이죠. 조만간에 이제 틀이 완성됩니다. 끌과 망치와 톱으로 이렇게 테이블을 사계 맞춤으로 완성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집에 가서 이제 망치로 때리면 들어갑니다. 그리고 송판 30mm 짜리로 덮고 밑에는 자작나무 합판으로 깎아 넣으면은 후라이팬이나 냄비 같은 것을 넣을 수 있고, 위는 식탁으로 씁니다. 이렇게 해서 수동으로 톱, 망치, 끌만 가지고 식탁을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18mm 자작나무 합판을 켜서 잡아주고 후라이팬, 냄비 등을 넣고, 위쪽은 송판 30mm 1200에 750짜리를 덮으면은 아주 멋진 식탁이 됩니다. 세종 한옥학교 45기 수료 기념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틀이 이쪽은 잘 들어갔죠? 아주 빡빡하게 잘 들어갔는데 이쪽은 빡빡한데 너무 빡빡하죠? 그래서 좀 틈을 더 넓혀줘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적 잘 만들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상판을 덮고 밑에는 자작나무 합판이 비싸죠? 그리고 식당에서 쓰기 때문에 습기가 있죠? 물기가 많기 때문에 합판은 좀 곤란한 것 같고 2x4나 2x6 구조목으로 할까 생각 좀 하고 있습니다. 위쪽은 30mm짜리 두께의 송판으로 덮으면은 송판 무늬가 아주 멋있죠? 그래서 송판으로 할까 지금 고민. 거의 다 대부분 맞았는데 장축의 한 곳이 지금 너무 빡빡해서 좀 더 깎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이것도 양쪽으로 100mm씩 여유를 있게 틀을 짰죠. 그래서 이쪽은 영덕 가면 홍게, 대게 이런 거 보면은 개눈이 멋있죠. 이렇게 태극무늬 비슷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보머리를 깎고 여기다 태극무늬 비슷하게 개눈각을 새겨줄까 했는데 상판을 덮으면 보이지 않죠. 그리고 이 좁은 2x4 보머리 만들고 개눈각 새기고 하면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안 하기로 했는데, 여기서 딱 끊으면은 10cm씩이니까 최소 폭 길이 100cm는 되는데 최대는 폭 80, 길이 150까지도 상판을 덮을 수 있습니다. 자재를 뭘로 할 것인가는 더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30T짜리 750에 1200짜리 송판도 무늬가 좋죠. 송판 아니면은 구주목으로 할 것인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너무 빡빡하기 때문에 좀 더 여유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빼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망치로 쳐서 일단 빼겠습니다. 너무 빡빡하죠? 테이블 틀을 전부 이제 때려 맞춰서 다 들어갔습니다. 4개가 전부 완성됐습니다. 틀이 완성됐기 때문에 이제는 상판 얹고 밑에 구주목을 깔든 해서 밑에는 프라이팬이라든가 냄비 등을 올려놓고 위는 상판을 멋지게 덮어서 식탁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일스텐을 발라서 오래 쓰게 만들면 되겠죠. 현재 쓰고 있는 것은 위 상판만 매끄럽고 밑에 보면은 합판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물기가 닿으면은 합판이 밑에서 뜯어지는 현상이 있는데, 이것은 원목으로 만드는 사계 맞춤이기 때문에 오일스텐만 발라주면은 오래 가죠. 그래서 최소 폭은 60cm, 길이는 1m, 60에 100 상판만 얹으면 됩니다. 사포로 깨끗이 문질러 주고 상판 얹고 밑에 판 대고 해서 오일스텐 발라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완성이 됩니다. 폭이나 길이를 얼마로 정할까는 상판 넓이와 길이로 정하면 되겠죠. 자유자재로 이제 상판만 맞추면 되겠습니다. 상판 크기를 결정하고 난 다음에 이 틀 규격도 다시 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괘맞춤 틀 위에 밑에는 이 밑바닥에 아카시아 집성판을 얹어서 프라이팬이나 냄비 같은 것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는 가로 1200, 폭 800짜리 멀바우 상판을 얹어서 4인용 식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멀바우가 밤색으로 엄청 단단하죠. 이 단단한 나무와 비견되는 강도가 고무나무인데 이러한 흰색 계통이죠. 깔끔한 자리에는 좋지만은 식탁으로서는 멀바우가 나을 것 같습니다. 멀바우 같은 재질은 그 목조주택 지을 때 계단용으로 많이 활용되죠. 엄청 단단하기 때문에 계단용이나 이런 식탁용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사포질도 이러한 공구를 이용하는 게 빠르겠죠. 그래서 사포를 이렇게 공구에 달아서 한번 닦아주려고 합니다. 그 단추를 눌러주면은 계속 켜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주 곱게 마무리가 되죠. 사포 600짜리로 일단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 상판은 1000방짜리로 마무리 해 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투명 오일스텐 바르면 되겠죠. 수성입니다. 이 상판을 38짜리가 가니까 목재상에 있어서 이것을 한 장 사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800에 1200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두 번 잘랐죠. 한 번 자르는데 2,000원씩 해서 4,000원을 더 주고 800에 1215 정도 상판이 두 개 나왔습니다. 하나는 판매도 됩니다. 하나만 쓰기 때문에 하나가 남죠. 이것이 켜는 값까지 해서 11만 한 5천원 정도 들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아주 단단한 상판입니다. 규격은 800에 1215입니다. 멀바우 상판 얹으면 이렇게 됩니다. 4인용으로 상판은 24T입니다. 24mm죠. 아주 단단하기 때문에 이 24T 갖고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투명 오일스텐을 두 차례 발라주면 아주 멋지겠죠. 최대 넓이가 지금 800에 1200입니다. 와, 워낙 단단한 나무이고 그리고 직각이다 보니까 이 주변이 변두리가 아주 날카롭죠. 그래서 대패로 모따기라는 것은 직선 부분을 부드럽게 해주는 거죠. 양쪽을 아래 위로 모따기 또는 모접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대패로 부드럽게 이렇게 깎아줘야죠. 한 2mm 정도 45도 각도로 해서 깎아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따기를 해줍니다. 1000방짜리 사포로 갈아 끼우고 마무리하고 오일스텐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입니다. 이제 1000방짜리 사포로 갈아 끼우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먼지를 이제 닦아줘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오일스텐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싹 닦아줍니다. 먼지가 많이 나오겠죠? 와, 먼지가 많이 나옵니다. 역시 싹 닦아줍니다. 부드러운 빵 같죠? 다이소에서 1,000원인데 내장입니다. 내장인데 스폰지죠? 스폰지나 부드러운 천으로 이 오일스텐을 발라주는 게 낫습니다. 올바른 수성 스테인 오일스텐으로 수성입니다. 야외용 같으면은 유성으로 칠해줘야 되지만은 부엌에서 쓰기 때문에 수성으로 발라줘도 됩니다. 그리고 투명입니다. 투명 500ml에 12,000원 정도에 샀는데 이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 2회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워서 발라주고 바로 돌려서 또 뒷부분도 발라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이제 오일스텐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오일스텐인데 마치 우유 같죠? 하였습니다. 발라주니까 색깔이 나오죠? 진하게 변하죠? 이렇게 해서 두세 시간 지나서 마른 다음에 2차 오일스텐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발라주기 전에는 1000방짜리 고온 사포로 한번 밀어주고 2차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괘맞춤 틀에도 오일스텐을 발라주도록, 이쪽 틀도 오일스텐 발라줬죠? 1차로 발랐고 두세 시간 후에 또 2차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르니까 색깔이 진하게 나오죠? 1000방짜리 사포로 한 번 더 매끄럽게 해주고 다시 한번 오일스텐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바르는 거죠. 다시 매끄럽게 1000방짜리 사포로 문질러 줍니다.
부드러운 스폰지입니다. 왁싱하는 거죠. 자동차 왁싱하는 스폰지인데 1,000원짜리 4개 들었는데 하나에 250원. 이게 참 좋습니다. 붓으로 하는 것보다 이것으로 하는 것이 훨씬 나아 보입니다. 천방짜리 사포로 매끄럽게 해줬습니다. 이제 2차 투명 오일스텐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수성입니다. 수성. 실내에서 쓰기 때문에 수성 오일스텐으로 쓰는 것이 맞습니다. 더 색깔이 진해졌죠? 멀바우 본연의 색깔이 투명 오일스텐 두 번 바르니까 이렇게 또 색깔이 나옵니다. 3차, 4차까지 바르는 사람 있지만은 저는 2차 두 번만 오일스텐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뭐 식탁으로서 충분히 아름답죠? 이제 두세 시간 후에 마르면은 이 사개 맞춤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15mm 두께의 아카시아 집성판으로 이렇게 밑바닥을 잡아줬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후라이팬이나 냄비 같은 용기들을 올려놓으면 되겠죠. 그 후라이팬이라든가 냄비 등을 그 벽에 걸거나 한 군데 모아두기가 힘들죠. 이렇게 식탁 밑에다가 올려놓으면 상당 부분 정리가 됩니다. 15mm면 충분합니다. 가로 세로 6cm니까 4개만 자르면 되겠죠. 깨끗이 발바닥을 닦아주고 신발을 씻기면 되겠죠. 여기다가 디귿자 스탬프를 타카까지 쳐주면 완벽하겠죠. 가구 뒤에 얇은 판자 될 때 디귿자로 생긴 스탬프를 박아주면은 잘 빠지지 않죠. 이렇게 박아주면은 완벽하죠. 빠지지 않죠. 이렇게 타카로 완벽하게 박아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50mm 나사 8개로 박아주면 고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폭 800에 길이 1200짜리 식탁을 완성했습니다. 상판은 아주 단단한 멀바우입니다. 멀바우가 목조주택 지을 때 계단으로 많이 이용되죠. 아주 단단한 나무입니다. 아주 색깔도 멋있죠. 상판은 투명 오일스텐을 3번 칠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멋진 작업을 끝마쳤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